전파 무기 피해, 가해자 가족과 함께하는 안전교육의 필요성. 연극 대본 전파 무기 피해 가해자 가족과 함께하는 안전교육의 필요성. 장면 1 카페의 오후. 피해자 A가 조용히 앉아 책을 읽고 있다. 주변에서 가해자 B와 C가 계속 속삭이며 그를 괴롭힌다. 가해자 B 다소 큰 목소리로 저 사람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. 우리 관계는 특별하죠. 가해자 C 웃으며 특별하다고? 아니 그냥 찌질한 자기 연민 같은 거 아닌가? 가해자 B 필요한 건 오직 나뿐이야. 속삭이며 맞죠? 가해자 C 비꼬며 윗집에서 계속 소음내는 건 변태짓이라고 하던데 경계를 넘어가면 안 되죠? 가해자 B 더욱 큰 소리로 그렇게 시간 동안 나랑 함께했던 우리 관계 잊지 않을게. 피해자 A 무시하며 고개를 돌린다. 장면 2 길가의 오후. 택배기사가 지나가다가 가해자 B와 C가 그를 둘러싸고 소란스럽게 대화하고 있다. 가해자 C 택배기사에게 속삭이며 마침내 그가 내게로 오는군. 택배기사 왠지 모르게 소리 지르며 요즘 이 사람과 뭔가 특별한 관계가 생겼나요? 가볍게 웃음. 가해자 B 빨라진 목소리로 그가 내 심장에 울림을 줘 연결되어 있잖아. 택배기사가 손을 흔들며 사라진다. 장면 3 고백하는 가해자들. 가해자 B 자신에게 몰두한 채 나의 사랑 추억에 살고 있어. 넘어 버릴 수 없다고. 가해자 C 비웃으며 참으로 기괴하군. 이렇게 집착하다니 그에게는 아예 관심도 없잖아. 가해자 B 슬프게 아니야. 그는 시간을 함께 나눈 특별한 사람이라고. 가해자 C 혹평하며 언제까지 이렇게 비굴할 건가? 대단히 찌질하죠 할 수 있고. 장면 4 결론적인 순간. 가해자 C 주변의 소음과 말소리를 만들어내며 결국 그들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건 맞잖아. 피해자가 없으면 우리가 왜 존재하는 건가? 가해자 B와 가해자 C가 서로를 바라보며 끄덕인다. 크게 웃고 비웃는 소리가 퍼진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